안녕하세요. 집탐방의 박팀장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우리 디문고를 품고 있는 가변형 포룸 혹은 쓰리룸 테라스 아래층을 보여드렸는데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오 층 복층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기타 단층 구조는 비슷합니다. 히든 도어로 방이 나눠져 있고 우리 뒤편에는 슬라이딩 도어로 안방, 안방 화장실까지 나와 있습니다. 어, 주방을 제외하고 기본적인 구조는 동일하기 때문에 통으로 묶어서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께서 보시는 저로 기준으로 하여금 이제 좌측에는 안방, 우측에는 작은 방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동일하게 히든 도어 작은 방이 나와 있습니다. 그 옆으로도 똑같이 히든 도어로 작은 방까지 각각 사이즈는 매우 작은 방 하나, 그 다음에 중간 방 하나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히든 도어 작은 방 두 개를 먼저 둘러보셨고요. 우리 계단으로 통해서 남은 짜투리 공간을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까지 만들었습니다. 다용도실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다음은 이제 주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맞붙어 있지만서도 창을 열게 되면은 맞바람이 부딪히기 때문에 환기 아주 탁월합니다. 디귿자형으로 아일랜드 형식으로 나와 있는 싱크대입니다. 주방 쪽창문까지 둘러보실 수 있고요. 복층 계단 밑에 다용도실이 있었다면은 이번에는 베란다로 통하는 또 하나의 베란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폴딩 도어로 나와 있어서 이쪽으로 따라와 주시면 야외 테라스는 복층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자그마한 발코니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마저도 아쿠아 필름이 내장되어 있는 베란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 시선에서 이제 우측으로 따라가다 보면은 이제 안방을 보실 수 있는데요. 안방을 통하기 전에 복층 올라가는 계단과 그리고 제가 열어드리는 메인 화장실과 뿐더러 바로 들어오시게 되면 붙박이장과 세면대, 파워돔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내장되어 있는 안방입니다. 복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우리 아래층 구조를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하나, 작은 테라스 하나 구조로 나와 있고요. 다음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뭐 이렇게 너저분할까, 이렇게 지저분할까 생각하실 분들이 좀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재시공 예정인 복층 다락방인데요. 지금 이제 M자 형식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M자 중에 중간에 위치한 그 꼭지점, 이쪽 부분을 통짜형으로 일자로 다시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사선 제한이 각각 사이드에만 위치한 셈이죠. 그러면 여기다가 붙박이장을 놓고 서랍장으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테라스에 나와봤습니다. 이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전 사방이 막힘없는 뻥 뚫린 view를 자랑하고 있고요. 어, 이쪽 공간을 뿐더러 이 작은 통로로 이동하시게 된다면은 또 하나의 테라스가 나타납니다. 이만큼 정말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테라스이고요. 우리 단층에서의 작은 테라스, 그다음에 복층에 있는 야외 테라스까지 이 중간을 약간의 구간나무로 사용하신다면 총 테라스는 세 개가 되는 셈으로 넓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본오이동 행정복지센터와 디문고를 품고 있는 이제 단독 세대지만 복층 테라스 매물을 둘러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볼게요. 이 층과 삼 층은 각 호실별로 두 세대씩, 그 다음에 사 층은 단층이지만 단독 세대, 가변형으로는 포룸, 일반형으로는 쓰리룸의 테라스 세대가 되겠고요. 지금 보시는 이곳은 이제 복층 테라스 물건입니다. 내국인 외국인 모두 우리 복층이다 보니까 입주금은 최소로 약 오천만 원 정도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다면 저희 집탐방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